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다소 충격적인 뉴스가 지금 나와서 제가 이런 영상 원래 잘 안 찍는데 속보로 찍었습니다. 자, 어, 트럼프를 암살하려고 지금 총격이 벌어졌다고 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기사에서 보니까 어, 트럼프가 지금 미국 대선 후보잖아요. 어, 지금 뭐 십삼 일 현지 시간으로 오후인데 펜실베니아주에서 유세를 벌이던 중 유세장 주변에서 여러 발의 총격이 발생했다. 그래서 유세가 중단되었는데요. 이 영상 한번 보고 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격이, 어, 총격이 발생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트럼프가 지금, 어, 아래로 숙이면서, 몸을 아래로 숙이면서 이렇게 피하는 게 보입니다.
Want to really see something that's sad?
좀 이렇게 유세를 하다가 갑자기 총격이 발생하면서 어, 귀에다 맞은 것 같거든요.
Take a look at what happened.
귀에 맞아서 귀에 피를 흘리는 지금 장면입니다. 아, 진짜 머리를 노려서 이렇게 했는데, 진짜 천운입니다. 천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진짜 무섭네요. 이렇게 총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사람들 비명을 지르, 지르고 이거 아수라장이 됐다. 아, 미국의 대선 대통령도, 대선 후보도 이렇게 되는군요. 그래서 그런데 다행히도 그 사건 당시 트럼프는 다시 일어나서 또 유세를 합니다. 자기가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유세장을 지금 나가는 모습입니다. 아, 진짜 무섭습니다. 지금, 어, 뭔가 제가 예전부터 조금씩은 여러분들 그냥 주식 유튜버지만 조금씩 국제 정세를 알려드리면서, 아, 이게 조금 뭔가 요즘은 미국이 격변하는 시기인 것 같다. 미국이 점점 크게 변하고 있고 이 패권 구도가 점점 자, 브릭스랑 서방 진영이 경쟁을 하고 있고 여기 사이에서 지금 미국이 이 패권이 점점 어, 사그라드냐 내려오냐 이런 접점에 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지금 뭐 트럼프나 바이든이나 이런 여러 가지 상반된 견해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날 오후 여섯 시 십 분쯤, 어, 미국 동부 시간입니다. 그래서 유세를 벌이면서 조 바이든 행정부의 불법 이민 문제에 비판하는 도중에 어딘가에서 지금 팝콘 튀기는 소리 같은 총소리가 여러 발 들렸다. 그래서, 어, 지금 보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른손에, 어, 오른손 목 뒤를 만진 후 갑자기 발언대 밑으로, 어, 급히 몸을 숙였고 경호원 여러 명이 트럼프의, 트럼프 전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연단으로 뛰어 올라갔다. 이때도 간헐적인 총소리는 계속됐으며 연단 뒤에서 유세, 유세를 구경하던 사람들도 비명을 지르면서 몸을 숙였다.
그래서 일부 유권자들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하는 표정을 어, 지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경호원들이 경호원들에 둘러싸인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후 일어서서 지지자들에게 주먹을 들어 보였고, 지금 뭐 이렇게 주먹을 들어 보였죠? 들어 보였고 지지자들은 이에 환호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후 경호원의 부축을 받으며 연단으로 내려와 이동했으며, 이때 오른쪽 귀가 지금 살짝 어, 피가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됐다. 유세장을 지금 어, 차를 타고 빠져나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보면서 아, 진짜 무섭다. 이 미국 대선도 진짜 무섭구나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백악관의 바이든도 어, 초기 보고를 받았다. 그런데 뉴스 또 보니까 후속 보도를 보니까 어, 트럼프의 상태는 지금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어, 검진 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쭉 보니까 음, 캠프 대변인은 어, 트럼프의 상태는 괜찮다. 지역 의료시설에서 진찰을 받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아, 이거 이 극악무도한 어, 행위를 지금 벌인 사람이 대체 누굴까? 지금 어, 무섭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트럼프를 경호하는 비밀 경호국 대변인 앤서니 어, 굴리 엘미도의 성명을 통해 트럼프가 펜실베니아에서 열린 집회에서 어, 사건이 발생한 후 안전하다고 말했다. 아, 진짜 무섭습니다. 진짜 어, 뭐 이런 암살 시도가 진짜 이제 요즘 시대에도 벌어진다는 게 무섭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트럼프 유세장에서 총격한 범인이 있잖아요. 범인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또 이 여기에 또 나와 있는데, 지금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펜실베니아주 지금 여기에서 총격을 가한 총격범으로 보이는 사람을 포함해서 두 명이 사망했다고 전했다. 그래서 다만 총벌, 총격범에 대한 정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게 누가 사주를 한 것인지 어떻게 된 것인지는 어, 모르겠다. 저는 근데 예전에도 그랬다시피 트럼프가 그 대선 토론에서도 전쟁 반대를 외쳤잖아요. 지금 자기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하면은 취임 전에 러우전을 마무리하겠다. 그래서 트럼프가 주장한 거는 그런 거죠. 어, 우리가 지금 어, 우크라이나 전쟁에 거의 미국의 대리전이죠. 근데 패배를 했다. 패배를 인정하고 이제 협상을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또 싫어하는 세력들이 또 있겠죠. 그래서 그 세력들에게 어, 또 이런 트럼프의 발언은 또 좋지 못하게 들렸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트럼프를 어, 제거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무섭다. 예전에 옛날에죠. 케네디 대통령이 어, 암살 당했었잖아요. 이, 그런 것처럼 이 어, 전쟁을 반대하는 이런 발언을 한다는 거는 진짜 목숨을 걸고 어, 죽음을 무릅쓰고 해야 되는 게 하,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예전 심슨에서 있었잖아요. 심슨에서 이런 어, 예상도 했었잖아요. 트럼프가 이렇게 관에 누워있는 이런 예상도 나왔었는데, 아, 이게 진짜로 어, 이런 게 시도가 벌어질지는 그냥 이거는 그냥 우, 웃자고 넘어간다고 했, 했거든요. 근데 진짜로 이런 어, 예상대로 되는 게, 그리고 루머는 돌기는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어, 다음 대선에 나오는데 암살 시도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있다, 이런 루머는 계속 돌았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실행 됐다는 게, 아, 다행히 지금 뭐, 어, 천운이 도와서 트럼프가 무사했지만, 진짜 이런 게 진짜 시도됐다는 게 이제는 점점 무서워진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제가, 어, 서서히 지금 예측을 하고 있지만, 다른 뭐 분들도 예측하고 있지만, 제가 미국의 패권이 점점 내려오는 지금 상황일 수도 있겠구나. 이게, 어, 루머가 아니라, 아, 뭐, 저도 긴감, 어, 싱숭생숭하고 긴가민가 했지만, 어, 진짜 이제는 점점 어, 사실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 저는 그게 걱정이 된다. 그래서 토론에서도 지금 뭐, 어, 일, 일 차 토론을 했었잖아요. 일 차 토론에서 거의 바이든이 아예 뭐, 거의 뭐, 완패를 했죠. 완패를 하면서 트럼프가 거의 완승을 한 분위기여서, 아, 이제 민주당 이쪽, 어, 미국 민주당에서도 바이든 후보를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이대로 대선 가면은 거의 뭐 필패다, 이렇게 나오면서 그런 얘기가 돌았잖아요. 이런 얘기가 돌고 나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서 더 걱정이 된다. 지금 진짜, 아, 뭔가 세상이 진짜 격변하는 시기가 온 거 아닌가, 진짜 걱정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바이든을 지금, 어, 부통령, 부통령이죠. 해리스로 후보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월요일 날 발표가 될 것이다, 이런 루머까지 돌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예 바이든이 힘들다고 보고 대통령직까지 내려놓고 내려놓은 다음에 해리스가 어, 대통령직 대행을 하면서 후보까지도 나온다, 이런 어, 지금 프로세스로 월요일 날 이거를 발표하겠다, 이런 루머가 돌았었거든요. 네, 아, 이게, 이게 루머가 돈 상황에서 이렇게 트럼프 총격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어, 미국 대선이 진짜 스펙타클하게 돌아가는 거 아닌가, 정말 무섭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으면서 지금 국제 정세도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런, 어, 그런 변화에 발맞춰서 지금 이런 트럼프의 이런 사건도 벌어지는 거 보면서, 아, 진짜 이게 정말 사실이 되는 거 아닌가, 정말 걱정이 된다. 그래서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대체되는 게 있었잖아요. 트럼프는 전쟁을 반대한다. 바이든은 뭐 우크라이나 지원을 계속 해야 된다. 계속 지원하고, 어, 지금 바이든이 지금 하는 정책을 보면은 삼 차 세계대전까지 벌어질 수 있는 이런 점점 무서운 구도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미국의 지금 패권이 점점 내려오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내려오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지금 트럼프처럼 우아하게 천천히 내려올 것이냐, 아니면 바이든처럼 폭망할 것인가, 이렇게 괜히 어, 이렇게 다른 객기 부리다가 폭망할 수도 있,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참 이런 거 보면서 뭔가 둘 간의 세력이 크게 존재하는 것 같다. 물론 배후 세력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이게 참 무섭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요즘 돌아가는 지금 국제 정세를 보면은 서방과 그 다음 다음 뭐 브릭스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브릭스가 요즘 계속 뜨고 있고, 지금 브릭스의 경제 체제가 이제는 어 지 세븐을 역전을 해서 지금 가고 있죠. 가고 인다, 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어 성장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어 뭔가 이제 세상의 변화가 오고 있는 거 아닌가. 브릭스가 계속 위로 뜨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미국의 이런 대체가, 대처가 중요한데, 지금 보면 브릭스가 세를 늘리고 있죠. 처음에 이천육 년에 브릭스를 창설해서, 브릭을 창설해서 그 다음에 남아공까지 이천십 년에 합, 합류를 하면서 브릭스로 변경이 됐고, 그 다음에 어 이십삼 년 팔월에 사우디아라비아, 아르헨티나 이런 등, 어 여섯 개의 회원국을, 어 발표하고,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가 가입을 철회했다가 철회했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일월에 사우디 가입 발표 후 번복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유월에는 어 태국, 트리, 튀르키예, 터키죠. 터키, 말레이시아가 가입 신청을 했고, 이렇게 점점 커진다. 브릭스의 경제 체제도 이제는 어 구매력 평가 있죠. 피피피 기준으로 이제는 지 세븐을 어 뛰어넘었다. 이십일 년부터 뛰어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인도까지, 최근에 인도가 어 인도 총리 모디 총리가 러시아를 방문을 했었죠. 그래서 러시아를 방문을 하면서 점점 이게 커지고 있고, 요즘 보면 나토가 해체되는 거 아닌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제 패배를 하고 나토 해체론까지 이렇게 벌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보면 어 이제는 이란이랑 러시아랑 이쪽에서 어 양해 각서를 취하면서 이쪽 중동 지역에서도 점점 힘이 미국이 약해지고, 음 브릭스 이쪽 러시아 중국 쪽으로 이게 점점 힘의 구도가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어 나오고 있거든요. 이쪽, 어 이쪽에서도 이쪽 지역에서도 점점 어 중국과 러시아의 이런 힘이 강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만약에 이제 브릭스로 러시아와 중국이 연합을 한다고 하면은 이쪽 지역에 이쪽 지역이 메인이 될 건데, 유라시아 지역이죠. 유라시아 지역에 이쪽 뭐 인도까지 여기 합류를 한다고 하면, 인도 아세안까지 합, 합류를 한다고 하면 이쪽이 이제 세계 경제에서 메인이 된다. 이쪽이 거의 중심지가 되겠죠. 그래서 연방은 이제 미국이 될 수가 있다. 이쪽이 중심이 되면서 유럽까지 흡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경제권으로 뭐 식민지를 삼는다는 게 아니라 경제권으로 흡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터키까지도 이제는 브릭스에 가입을 신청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이쪽, 이쪽 지역까지 또 이제, 어, 아프리카는 뭐 거의 중국이 거의 뭐 일 대일로나 아니면 인프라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죠. 아프리카 지금 보면 니제르, 차드, 말리 이쪽에서 어 이제 독립을 해야겠다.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해야겠다. 그래서 다시 뭐 사헬 지역 뭐 연합기구가 이렇게 창설이 되고 있고, 미군 기지가 철수를 하고 있고, 이런 흐름을 보면서 아, 뭔가 크게 국제 질서가 바뀌고 있구나. 이 브릭스가 점점 커지고 있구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는 어, 카자흐스탄 이 지역이잖아요. 이 지역을 돌파를 해야 중국에서 이렇게 철도를 놓고 어, 유라시아를 건너서 이쪽으로 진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유럽으로 철도로. 그래서 이 철도의 곳곳마다 카자흐스탄이나 이란이나 터, 튀르키예, 터키가 있는데 이런 데를 이제는 원래 이쪽 스탄 구-, 국가는 러시아에 거의 뭐 친하거나 러시아 눈치를 많이 보는데 이쪽에서 러시아가 승인해 줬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게 상하이 협력기구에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게 터줬다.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런, 어, 무역로가 뚫리는 거다. 육로 무역로, 철도 무역로가 뚫리면서 이제는 뭐 아, 유라시아 대륙을 통해서 유럽으로도 갈 수가 있고, 이렇게 뚫리면은, 어, 이렇게 뚫리면은 이렇게 가서 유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가면서 이제 중동을 지나서 중동으로도 갈 수가 있고, 뭐 인도, 그다음에 이쪽은 뭐 그냥 가는 거고, 어, 아프리카까지도 이제 철도로 진출을 할 수도 있다. 이제 중국이 이렇게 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뭔가 세계 변화가 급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미국의 이런, 어, 스탠스가 중요한 건데, 미국의 자세가 중요한 건데, 그 자세에서 바이든과 트럼프는 극명한 자세를 보이고 있다. 트럼프는 미국의, 제가 트럼프 위주로 말씀드리면 트럼프는 미국의 이제 한계를 제대로 알고 이제 적당하게 합의를 보고 이제 미국은 어, 전 세계에 오지랖을 부리는 게 아니라 이제 내실을 다지겠다. 그러니까 America Great Again 뭐 이렇게 MAGA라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처럼 지금 내실을 다시 다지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 브릭스만 봐도 지금 중국, 미국, 인도, 러시아 이렇게 보면은 피피피 기준이거든요. 피피피 기준으로 봤을 때 중국이 지금 일 등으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이고, 그 다음에 인도, 러시아 이렇게 되고 있다. 이 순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터키, 한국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 보면 볼수록 인도네시아도 위에 있고 브라질도 여기 있고, 그래서 브릭스 국가들이 많이 뜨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세계의 흐름이 점점 브릭스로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하이 협력기구랑 그 다음에 브릭스랑 브릭스 열 개 국가랑 그 다음에 또 뭐였죠? 그 다음에, 어, 이 일 대일로 이 포함한 국가들이 이렇게, 어, 교집합으로 되어 있는데, 뭐 중국, 이집트, 이란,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어, 그 다음에 유에이이 이렇게 다 협력되어 있고, 여러 개의 국가들이 다 이렇게, 어, 상하이 협력기구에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 대일로에 포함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브릭스에 또 이렇게 포함이 돼 있다. 그래서 다 얽히고 설키면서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세계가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이 흐름을 미국이나 이런 유럽 서방에서도 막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삼 차 세계대전이 나오는 거고, 아니면 대만 전쟁을 하냐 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다 이런 이유다. 이런 순리대로 가면은 점점 이의 힘의 흐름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어, 중국은 벨라루스에 지금 상하이 협력기구를 한 다음에 벨라루스에 중국군을 파견을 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아, 뭔가 점점, 어, 세가 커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지금 보면은 이 세력권 있잖아요. 세력권이 보면은 어, 원래는 미국의 이런 친미 국가들이 많아졌는데 이제 이십 년, 이천 년대는 이렇게 됐었는데 이십 년대 되니까 이제는 중국이 더 커졌다. 중국이 이렇게, 어, 거의 다 이런 국가들을 먹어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서 정말 무서워지고 있다. 점점 이렇게, 어, 뭔가 중국과 교역하는 이런, 어, 무역하는 국가들이 이렇게 많아졌다. 이런 거 보면서 뭔가 이제, 아, 중국의 힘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중국의 이런 어, 무역하는 국가들이 많아지면서 예전에 예전 청나라 때 무역을 했을 때 생각나시죠? 천팔백사십 년대 청나라가 도자기, 비단 뭐 이런 거를 수출을 하면서 따로 다른 나라들한테는 그렇게 수입을 많이 할 게 없었죠. 그냥 원자재나 식량이나 이렇게 수입을 했었는데 지금도 똑같잖아요. 지금 중국이 세계의 공장이 되면서 전 세계에 어, 공산품을 다 수출을 하고 있는데 수입을 하는 거는 그냥 뭐 석유나 그러니까 원자재나 아니면 에너지 이런 것만 어, 그리고 식량 이렇게밖에 수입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무역이 되면 될수록 뭔가 점점 미국의 힘이 약해지고, 그래서 이거를 어, 반전을 하려고 예전에는 어, 청나라 시절 때는 영국이 아편 전쟁을 했잖아요. 그 시기에는 영국이 패권, 패권 국가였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는 영국이 아편 전쟁으로 청나라를 무너뜨렸는데 이제는 미국이 패권 국가인데 대만 전쟁으로 이걸 무너뜨릴 수도 있겠구나, 이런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아, 트럼프를 보면서 뭔가 이렇게 느끼는 게 있고, 트럼프는 이런 거를 다 보고 있고, 그래서 준비하는 게 이 북한과 한국의 종전선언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면서 다른 어, 돌파구를 마련할 수도 있다. 트럼프가 이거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전쟁보다는. 그래서 이것도 내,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국제정세도 여러 가지 지금 봐드릴 게 많은데 제가 경제만 봐드리니까 많이 못 봐드렸는데 이런 변화가 되고 있고, 미국만 봐도 여기 미국 보시면은 최대 무역국이 미국으로 제일 많이 수출하는 데가 멕시코입니다. 멕시코인데 중요한 거는 이 멕시코는 중국의 투자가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다. 중국의 투자가 많이 되어 있어서 중국에서 택가리에서 미국으로 수출이 되는 거다. 미국이 어, 규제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고, 중국과 지금 교역하는 나라가 이렇게 많아졌다. 이거를 보면 볼수록 어, 세계의 구도가 어떻게 어, 변화가 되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 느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브릭스가 점점 커지고요. 그다음에 군사력도 이제는 해군력만 봐도, 해군 이 생산력만 봐도 어, 미국이 중국을 압도할 수 없습니다. 지금 보면 중국이 엄청나게 이 생산력을 보면은, 생산력과 캐파라고 하죠. 이 생산 능력을 보면은 미국을 아예 압도하고 있다. 미국은 이미 선박이잖아요. 선박 이쪽에서도 이미 예전부터 이 제조업을 다 외국으로 내주면서 결국에 자국 내 산업에 조선소가 하나 있다고 해야 되나? 자국에 조선소가 없어요. 어, 계속 이런 효율성만 추구하다 보니까 이제는 제조업이 다 미국에서는 무너졌다. 그러니까 이제는 만약에 이런 어, 급격하게 선박을 제조하고 군함을 제조하려고 하면은 그런 인프라 시설이 이래, 이제는 없다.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점점 뭔가 미국이 어, 내려오는 지금 상황 아닌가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에 힘입어서 트럼프가 나와서 이거를 잘 어, 극복하고 가길 바랬는데 진짜 이렇게 암살 시도까지 벌어지는 거 보니까 그 반대 단체에서도 엄청난 지금 어, 압박감과 뭔가 큰 변화를 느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이런 걸 보면서 아, 미국의 대선이 진짜 엄청난 혼돈 속에서 치러질 것 같다. 참 이런 게, 어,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의 이런 외부적인 위기, 지금 외부적인 패권의 위기도 있었지만 내부적으로도 지금 보면은 세계 부채가 삼백조 달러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계속 지금 세계가 빚으로 늘려가고 있고 뭔가 좋지 않은 분위기로 가고 있거든요. 이 부채 위기가. 어, 그래서 이렇게 위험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부, 부채 위기가 급격히 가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사 년 동안 미국의 부채는 십일조 달러나 급증을 했습니다. 이는 미국 경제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다. 이에 비해, 어, 미국의 최초 부채 십일조 달러의 최초 부채에 십일조 달러에 도달하는 데는 이백이십 년이 걸렸다. 그런데 이거를 불과 사 년 만에 이렇게 부채가 늘어났다. 십일조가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균적으로 국가 부채가 연간 이조 칠천오백 달러, 칠천오백억 달러가 증가했다는 의미다. 그래서 이십삼 년 유월 이후 미국 연방 부채는 삼조 천억 달러를 증가하여 기록적인 삼십사조 육천억 달러에 도달을 했다. 이렇게 미국의 이런, 어, 지금, 어, 이렇게 경제가 어마어마하게 부채로 계속 가고 있다. 그래서 백 일마다 일조 달러씩 증가를 했다는 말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부채 경제를 본다면, 어, 그 가치가 중국, 독일, 일본, 인도의, 인도, 영국 총 가치를 합친 것과 같다. 참 이렇게, 어, 부채가 많이 증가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게 부채 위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속도가 계속된다면 미국의 부채는 이십오 년까지 사십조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나와 있고, 이는 이천십칠 년 이후 불과 팔 년 만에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이다. 어마어마하다. 이게, 어, 불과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무섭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는 또한, 어, 현재 부채 수준에서 십육 퍼센트를 증가한 것이다. 십육 퍼센트 현재 부채 수준에서, 어, 증가를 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는, 어, 예상 지디피잖아요. 예상 지디피 성장률 사 퍼센트대인데 다시 말해, 어, 미국의 연방 부채는, 어, 경제보다 네 배 더 빨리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치는 엄청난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부채를 측정하는 더 나은 방법은, 어, 부채 대 지디피 비율을, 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어, 국가 미래 부채, 그러니까 이자와 원금을, 어, 상환하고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어, 국가의 경제 규모에, 어, 비해 얼마나 많은 재정적 의무를 가지고 있는지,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빨리 성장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다. 그래서 이 경우 전반적인 그림도 건강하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어, 이렇게 부채가 증가하는 게 건강하지 않고 내부적으로도요. 그래서, 어, 미국의 국, 어, 부채 대 지디피 비율은 백이십삼 퍼센트, 백이십삼 점 칠 퍼센트로, 어, 이천이십 년 기록된 역대 최고치인 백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 근접한다. 이렇게 근접하고 있고요. 어, 이 수치는 기록적인 예산 적자로 어, 전쟁의 자금을 조달했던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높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디피의 이십칠 퍼센트라고 나와 있고, 보시다시피 어, 여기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이 비율은 급격하게 빠르게 증가했는데, 이는 어, 부채가 경제보다 훨씬 빠르게 증가했음을 의미한다. 이 부채로 경제를 많이 상, 어, 상승을 하게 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서 아, 모르겠습니다. 부채가 이렇게 늘으면서 미국에 이런 걱정이 없을까? 분명히 겨-, 걱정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런, 어, 문제가 발생할 텐데 이거는 나중에 다뤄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부채가 증가하면서 뭔가 위기다 이런 거를 타파하려고 하면은 전쟁을 이제 줄이고 이제 내실을 다져야 되는데 그런 시기가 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실업률이나 이런 게 발표됐잖아요. 근데 실업률이 서서히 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게 후행 지표라서 갑자기 또 이제 다음 달에 더 많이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경기 침체까지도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참 미국의 위기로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으면서, 이런 거 보면서 아, 뭔가 우리가 각성을 해야 되고, 아까 트럼프의 지금 이런 총격을 보면서도, 어, 뭔가 지금 걱정이 된다. 이런 미래가 지금, 어, 점점 좋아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브릭스의 성장도 되고 있고 미국이 점점 내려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참 이런 거 보면서 뭐 여러 가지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렇게 이런 사건이 벌어진다는 게 정말 무섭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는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좀 버나들 거 여러분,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